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78년 말띠에 대해서 우리 한번 봅시다. 9월 운세. 자, 우선 거북도사님한테 좋은 점괘를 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려가면서, 자, 그리고 한 가지. 자, 여러분 복채 좀 내세요. 복채. 복채 다른 게 아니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나도 힘이 번쩍번쩍 나서 더 열심히 하죠. 그렇죠? <laughs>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78년 말띠의 9월운을 보는데, 자, 무오생이네. 무오생 말띠. 우선 구성판을 보니까 이거 있네. 조금 사람이 그런 거지. 있어 보이게 처신을 하는 것이 좋겠다. 즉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추라 그러잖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없어 보이면 다른 사람들이 일단 이렇게 경외시하고 이렇게 잘 좀 같이 놀라고 안 그래. 있어 보이면 같이 놀라고 다가와 준다고. 이달에는 그것이 좀 필요한 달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 적에. 자, 그럼 우리가 돈 얘기부터 먼저 해볼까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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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걷어놓은 돈. 무언가 이제 투자의 마음이 굉장히 큰데, 뭐 이거, 은행 돈을 빼든지 뭐 이걸 하든지 저걸 하든지 돈을 좀 빼가고 투자를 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굴뚝 같은데, 에이, 안 했으면 좋겠어, 이달에는. 뭐 그런 마음은 그냥 속으로만 품고 액션은 안 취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구성판을 보니까 전부 다 지금 저 북쪽으로 처져 있어. 그리고 내 몸이 귀문방이라 그랬고 귀신놈들이, 응? 왜 귀신이 드글드글한 개들하고 같이 있네? 그럴 땐 내가 정신이 올바르지가 않거든. 판단이 흐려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돈 얘기는 일단 어떤 걸 하고 싶다는 건 마음속으로만 하고 액션은 취하지 말아라. 그 얘기를 드리고 싶으네. 자, 그럼 거북도사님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여기서 한번 뽑아봅시다. 일단 어디 봅시다. 이. 자, 이는 하늘과 땅 공간에 아무것도 없어. 즉 하늘과 땅이 이어져야 되잖아. 이렇게 이어져야지 만들 공, 장인 공자가 되는데 요것이 없다는 것이야. 그러니까 이럴 때는 생각을 좀 많이 좀 해야 되겠죠. 무슨 생각을? 하나 더 뽑아봅시다. 우리 카드를. 자, 우리 거북도사님이 어떤 얘기를 다시 한번 해주냐. 아유, 자, 이것은 우리가 예술이라고 할 때 그 예자인데, 이건 뭐 구름 위에서 손오공이 재주를 부린다. 근데 지금 7, 8년 말띠 구름 위에서 재주를 부리는 손오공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는 안 되잖아. 그런 능력까지는 없잖아. 물론 있으면 좋지. 있으면 하세요. 뭐 당신 멋대로, 생각대로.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생각만 좀 해라. 액션은 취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가고, 자, 다음에 이제 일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일 무언가 지금 변동 변화사의 상황이 바로 지금 다가왔네. 마음이 왔다 갔다 하네 지금. 자, 이러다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바빠져. 몸도 가만히 있어도 몸도 바빠. 자, 이럴 때는 노력의 대가라는 것이 반드시 있어. 있는 것만 사실이야. 사실인데, 우리가 이럴 때 이제 이런 말도 해주고 싶어. 아니, 그럼 밀고 나가. 그런데 지금 이 달에는 밀고 나가는 게 그렇게 현명해 보진 않습니다. 무언가 급하게 서두르는 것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이달에는 일에 대해서 변화와 변동이 이렇게 될 적에 그냥 조금 느리게 뒤에서 정리해 가면서 따라가지 내가 앞서가려고 하진 말아라. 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무언가 지금 변화는 돼. 그러나 요걸 앞서가면서 그건 안 좋다. 뒤에서 정리해 가면서 여유 있게 생각 많이 해가면서 따라가라. 그렇게 하고 싶네요. 자, 그럼 우리 거북도사님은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여기 어디 중간에서 어디 봅시다. 동자네. 동자는 이게 동력동자인데 이건 뭐냐면 원숭이가 나무에 매달려서 재주를 부리는 그런 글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가 동쪽에서 뜨듯이 동은 봄입니다. 봄의 모든 일이 시작이 되죠. 뭔가 시작이 되긴 될 모양이요. 그리고 재주를 한번 부려보고 싶은 마음도 지금 굴뚝 같으네. 자, 뭔가 카드 한 장 더 뽑아 봅시다. 우리 이번엔 이쪽에서 한번 뽑아봅시다. 여기서 어떤 카드가 나오냐 어디 봅시다. 요것은 띠대, 띠대. 허리띠 얘기하는 거예요. 허리띠. 근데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죠. 자, 우리 허리띠 바싹 졸라매고 한번 해보자. 이렇게 처음 스타트 할 적에 파이팅 하자는 소리를 이렇게 하긴 합니다. 하는데 요때가 뭐 시작을 하는 단계니까 성공이다 성공이 아니다는 얘기는 할 수 없어. 단 마음 자세는 이런 마음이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요. 자, 그런 마음 좋죠. 자, 다음에는 이제 인연 얘기. 우리가 어떤 뭐 인연이든 어떤 관계든 간에 나한테 좋은 사람이 만날 인연이면 좋고, 나쁜 사람 만날 인연이면 내가 운이 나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본인이 응? 절대 급하게 서두르지 말아라. 이게 이제 밀당의 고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다가간다? 또 상대방을 나한테 다가오게 맹긴다? 요거를 조절을 해라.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먼저 다가가는 것은 조금 아니다. 기다려라. 상대방이 다가올 때까지. 그래야지 당신이 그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왜 그러냐면 지금 조금 당신이 다가가면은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 하죠. 낙상수라는 거 얘기를 하죠. 낙상수는 뭐예요? 넘어진다는 얘기예요. 내가 다가가면 넘어진다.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상대방이 다가오도록 해라. 그것이 이달에 당신이 어떤 인연이든 간에 부딪히는 그런 인연에 대해서 대응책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거북도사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어디 봅시다. 파. 이게 깨진다는 파자인데 뭐냐면 이 파는 조절, 조화, 화합, 바로 이겁니다. 밀당 잘해라는 얘기야. 조절과 조화와 화합을 한다는 것은 무언가 지금 다 깨진 데서 다시 우리가 정립을 해 나가야 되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 요렇게 얘기를 하자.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 카드를 한번 뽑아봅시다. 이번에 어떤 카드가 나오느냐? 갑이네. 당신이 갑인 거야. 갑은 을한테 먼저 가서 뭐라고 얘기 안 해. 을이 갑한테 오지. 아셨죠? 당신의 주관을 확실하게 하면은 뭐 더 좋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자, 뭐 이런 저런 꼭 참고하셔갖고 좋은 인연 쏙쏙 빼갖고 맛있게 이렇게 요리를 해서 드세요. 응? <laughs> 자, 감사합니다.